최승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아, 손 좀 잡아줘야 되는데 올라가기 힘드실 것 같은데. 예. 나중에 내려올 때 뭐 가셔야 돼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인데요. 저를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그가 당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가 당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 그것까지 따라서 해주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시작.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세상 어지러운 뉴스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속에 넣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나이 오십 넘어서 교회 부르심을 받아서 신대원을 들어갔어요. 그전에는 제가, 어, 생명의 전화 상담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 또 구역장 노릇만 제가 십여 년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교회 부르심을 받아서 신대원을 들어갔는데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 중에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대원 학생들이 쭉 있는데 거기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어, 이 중에, 이 중에 줄 거 없는 사람 집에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줄 거 없는 사람은 집에 가라는 거예요. 목사는 줄 것이 있는 사람만 하라, 그런 말씀이세요. 교회는 주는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이렇게 뭐 십일조도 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면 돈 내는 곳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전도하다 보면 아유, 제가 좀 사업이 좀 피고 생활이 좀 피면 교회를 나갈게요, 이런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하셨죠? 네, 몇 분밖에 안 하셨구나. 전도하셔야 그런 경험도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는 곳이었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교회가 정착하기 시작하면서부터도 교회는 주는 곳이었습니다. 교회 가서 신문물을, 교회에서 신문물을 배워주고 가르쳐주고 사탕 주고, 저도 어릴 때 이제 걸음마 금방 끝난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저는 약수동에 살았는데요. 약수동에 신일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친구들과 같이 다녔는데 목사님이 굉장히 재밌는 걸 주시는 거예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걸어가면 뒤에 이렇게 메고 있는 북이 이렇게 북이 쳐지는 거예요. 어, 그런 거를 아마 여러분은 보신 적이 요즘에는 없는 것 같은데, 걸어가면서 신발에 달린 그 북치는 것이 북이 쳐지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거 보고 재밌다고 해서 이제 따라갔죠. 가면 사탕을 줬습니다. 주는 곳이었습니다. 주일학교를 갔어요. 주일학교 가면 온통 오만 가지 주는 게 많습니다. 지금도 많아요. 주일학교 가면 사탕뿐 아니라 달란트 주고 뭐 주고 해서 주는 게 많습니다. 중고등학교를 가면 여학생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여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교회는 주는 곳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고 나서는 받을 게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세상 과학이 교회보다 훨씬 앞선다고 생각해서 교회에 가면 낙후한 문화를 배운다 생각하니까 교회 배울 것 없다 하고 교회를 외면하는 일들이 여기저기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하용조 목사님은 그래서 얘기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원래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아니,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헌금 받아갖고 뭐 하시겠다는 거 아니잖아요. 코 묻은 돈 받아갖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돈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어떤 교회들은 돈을 거두는 게 목적이어서 주께서 쓰시겠다라 하는 그 짧은 성경 구절 하나만 들고 건축 헌금을 막 그냥 막 약간 좀 억지로 같이 이렇게 받아내는 그런 교회도 제가 봤습니다. 야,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 참 의문이었는데, 아, 제가 이제 목사가 되고 나서 보니까 이해는 가요. 교회에서 쓸 것들이 많으니까 오죽하면 그렇게 했겠어요. 오죽하면 성도들한테 제발 만 원씩 내주세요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이해가 갑니다. 아, 그만큼 힘들다는 말씀이죠. 목회하기가 힘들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목사는 항상 죽으나 사나 주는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세상에 교회가 운영되기 힘들어도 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묵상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이제 드디어 오픈하고 공개하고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 아침 그 제 최후승리 채널에 아침에 올렸지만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 말씀이 농축되는 거예요. 농축돼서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이 쉽게 간단하게 깊은 고민 없이 받아먹고 그것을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이 제 고민의 첫 번째입니다. 자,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럽니다. 아, 그런데 우리 상황이 기뻐할 상황이 아닐 때가 많죠. 고민 많고 나라도 고민 많고 가정도 고민, 안 간 자녀들 생각하면 캄캄하고 뭐 이런저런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고민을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기뻐해? 지금 기뻐할 때도 있지만 지금은 고민할 때예요. 지금 기도할 때예요. 기뻐할 때가 아니에요. 라고 항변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해 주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금 아까 우리가 함께 봉독한 시편 말씀도 하나님을 기뻐하라고 얘기하면서 그러면 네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쉽게 세상 말로 하면 소원 성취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을 기뻐하기만 하면 소원 성취된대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소원 성취하는 그런 경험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소리가 제가 작은 거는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도 아직 말씀을 채 이해하지 못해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구주로 모셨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아멘. 혹시 세례 안 받으신 분 계세요? 없습니다. 이야, 이런, 이런 자리 정말 없습니다. 모두 다 세례받은 사람들로, 그리스도인들로 꽉 찬 이 작은 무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대한민국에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되고 앞으로도 윤석열 당선자가 중심이 되어서 이끄는 국정이 잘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그냥 믿느냐 하면 그것이 팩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잘 됩니다. 나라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가정도 잘 됩니다. 아멘. 여러분 건강도 잘 됩니다. 여러분의 재정 상황도 잘 됩니다. 잘 돼요. 마음쪽, 마음속 한쪽 구덩이에 아유 잘 안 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그게 이제 생각이 갈라지는 거예요. 생각이 갈라지면 하나님의 능력도 갈라져요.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생각이 갈라지는 것이 교만의 첫 걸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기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남들과 비교하고 누가 나보다 돈이 더 많고 누가 더 탁월하고 누구는 나보다 못하고 상하 관계를 만들어 나갈 때 여러분의 믿음은 이미 힘을 잃어버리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슬퍼하기 시작하고 여러분은 교만의 길을 이미 접어드는 겁니다. 경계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읽은 시편 삼십칠 편 첫머리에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초조해하지 말고 그들을 부러워하지도 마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쁨이 사라지는 이유는 기쁨만 있으면 소원 성취되는데 기쁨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인간관계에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다른 사람들에 관한 생각들로 꽉 찰 때 우리에게 기쁨이 없어지는 겁니다. 기쁨이 없어지면 하나님께서 행할 능력을 받아 누릴 근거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에 꽉 차서 그 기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내려보내려고 하는데 그거를 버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제가 설명드립니다. 우리는 모두 믿는 사람들이에요. 선택했습니다. 믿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믿음이 이미 다 생긴 게 아니에요. 세례 받았다는 사실은 이제 믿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입문한 거지 믿음을 완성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믿음은, 믿음은 뛰어들어가야 입학해서 학생이 되는 것처럼 학교가 있다고 치면 입학을 해야 학생이 되잖아요.
믿음은 세례를 통해서 입학을 하는 거고요. 믿음을 성경 말씀 외우고 성경 공부하고 구역 예배 드리고 교회 예배를 드리고 하면서 입문하는 거고, 실제로 그 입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것이 된 것, 내 것이 된 것을 경험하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믿음이 있는 자라고 합니다. 자, 믿음은 처음에 뛰어들어가야 하고요. 두 번째, 믿음이 있는 상태가 되어야만 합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예요. 기뻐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에 순종해서 기뻐해요. 기쁠 거 없는데도 기뻐해요. 아, 정말 내가 세상 보지 말고 남들 잘난 거 보지 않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만 봐야지. 자꾸 찌꺼기 같은 생각들 다 제하고 단순화해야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생각해야지 라고 하면서 모든 가지치기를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만들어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시작이에요, 겨우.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맺어지면, 믿음이 생기면, 튼튼해지면, 믿음이란 말은 튼튼하단 말하고 같아요. 튼튼해지면, 견고해지면 하나님의 뜻과 생각들이 우리 안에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기쁨이에요. 그래서 기쁨은 성령의 열매인 이유는, 기쁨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만들어주신 아홉 가지 열매 속성 중에 하나인 겁니다. 아시겠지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아홉 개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 자체의 속성인 거예요. 성격인 거예요. 무지갯빛 같은 그런 한, 군, 한, 한 구석인 거예요. 자, 성령의 열매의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다시 되돌아가서 이웃과 비교하고 또 뭐 이러고 저러고 세상 생각하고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신앙은, 신앙은 세상 속에 우리가 있지만 평면에 속한 뉴스와 소식과 소문과 생각들로 가득 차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려요. 우리의 용량이 제한되어 있는데 우리의 관심사가 하나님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셔서 내 죄를 없이 하셨는지, 어떻게 내 죄를 사하셨는지, 용서하셨는지, 어떻게 부활하셔서 나를 끌어올리시는지, 내게 무슨 약속을 해주시는지, 나는 앞으로 어디로 갈 것인지 이 생각으로 가득해야 하는데, 이 생각만 가득한 거예요. 이제 누구네 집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뉴스 뭐 있잖아요. 뭐 어, 아홉 시, 일곱 시 이렇게 뉴스 보면 뭐 새까맣게 뭐 나와요. 그 저도 뉴스 보다 보면 머리 아파요. 그냥 아이고 또, 또 나왔구나. 그런 뉴스를 머릿속에 많이 자, 집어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집어넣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쏟아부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발 제발 부탁은요, 이거 여기서 살지 마세요. 여기서 살지 말고 여기서 사세요. 여기서 사세요. 이거 글로 표현이 안 돼요. 여기서 살면요 망하는 길입니다. 죽는 길이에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그 세상입니다. 그냥 없어져요. 잠깐 있다가 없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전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악을 행하면서 지금 잘 된다고 하는 사람들 결국 풀처럼 말라버리고 채소처럼 시들어버릴 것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지금 권력이 있다, 지금 총칼이 있다, 지금 폭탄이 있다, 지금 뭐, 뭐가 있다 하고 우리를 협박하는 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다 헛것들입니다. 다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떤 총칼이 우리를, 우리에게 우리 향하더라도, 어떤 협박을 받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우리에게 정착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두려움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세상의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어서, 저는 그거를 이제 말랑말랑한 진흙덩어리라고 좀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고 싶어 하세요. 우리의 인생 우리가 맡기면 우리라고 하는 이 작은 시간을, 시간과 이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그, 예, 너 네 귀중한 시간과 생명을 나한테 줬어? 그 내가 그럼 할게 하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만들기 시작할 때 놀라운 작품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금방 끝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십 년 걸릴 수도 있고 이십 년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우선적이라고 고백한다면 그 긴 기간 동안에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아마 역사의 길이 남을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대통령 선거의 결과가, 저는 누구를 지지한다가 아닙니다. 저는 누구도 지지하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뭐 개인적으로는 있지만 뭐 그런 거 없는데요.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사인을 보여주셨잖아요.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잖아요. 자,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과 함께 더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리며 모든 시간과 정성과 뜻과 마음과 생각과 모든 노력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아침 저녁으로 성경 말씀을 읽고 어떻게 반응을 할까, 어떻게 적용할까 고민하면서 우리 자녀들과는 어떤 관계를 만들까 고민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이렇게 뜨개질하는 것처럼 한 땀 한 땀 이렇게 뜨개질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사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모든 능력을 우리의 손으로 하나님의 것을 만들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놀랍습니다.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떤 작품이 나올지 우리는 몰라요. 지금은 우리가 아마 이런 거겠지라고 우리는 게스합니다. 추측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을 해 나가실 겁니다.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마 놀라운 사건이 벌어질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지금 깨어진 것 같고 지금 뭐 사실상 분해된 것 같아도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만 기뻐하면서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하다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지난 날을 따져 묻지 않고 지나간 날의 잘못 때문에 너 이랬지 너 저랬지 하고 치사하게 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한 보따리 잔뜩 안고 계세요. 돈을 주시든 명예를 주시든 힘을 주시든 뭐 어떤 것을 주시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어마어마한 보따리를 지금 싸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픈되면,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열리면, 하나님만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 역사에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역사가 생겨진 이유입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을 건너와서 한국에 이 복음이 뿌려지고 지난 백 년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제가 사 대째예요. 사 대째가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까 저희 선조들이 그냥 교회 다니고 이렇게 됐는데, 어, 저도 참 놀라운 사건들을 많이 봤습니다. 어, 귀신이 나가는 사건도 물론 봤고요. 그뿐만 아니라 뭐 제가 이루 다 말할 수 없는데 사건이 생깁니다. 그냥 예수 믿는 건 개념이 아니에요. 어떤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그냥 마음으로 믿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고 여러분의 가족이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되고 세계 역사가 변화되는 사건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 바로 그 믿음은 기쁨으로 꽃을 피워야 합니다. 그 기쁨은 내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머릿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만드셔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세상 어떤 공격이 들어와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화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연히 그 저희 채널 이름이 최후 승리가 됐는데요. 제 이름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아까도 우리 찬양하는 데서 최후 승리가 나올 때마다 저는 그냥 몸서리 쳐지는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최후 승리입니다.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웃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지금은 저도 좋아요. 지금은 우리가 뭐, 뭐 이렇게 조금 해도 좋아요. 지금 피해를 받아 좋습니다. 지금은 욕 먹어도 좋아요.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엄청나게 사랑하십니다. 목숨 다해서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보따리 들고 있는데 우리가 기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 기쁨은 어떻게 우리가 누리느냐? 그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을 기쁨만 주시는 게 아니라 기쁨과 함께 하나님의 평화를 주시는데 그 기쁨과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가 어떻게 누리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하늘의 영광, 이 땅의 평화였습니다. 세상에서는 그 평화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세상의 평화는 잠시 있을지 몰라도 영원한 평화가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기쁨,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강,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이 평화는 세상 누구도 빼앗아갈 수도 없고 어떤 경우에도 망하지 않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다해서 생을 마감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최후 승리는 바로 부활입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잔치를 미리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천국의 모든 보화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죽음 다음 얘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에요. 그 천국 얘기하면 죽음 다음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육체로 오셨어요. 우리가 죽은 다음만 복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생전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철저히 하면 우리 인생이 바뀌고 죽기 전에 인생이 바뀌고 가족이 바뀌고 국가가 바뀌고 역사가 바뀌는 인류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을 끝까지 명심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기쁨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 얻고 평강 얻고 우리 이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죄도 많으시고 부족한 것 많고 허물도 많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늘로부터 성령의 열매를 또한 선물로 받아서 기쁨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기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한테 들어왔고 이 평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십자가 붙들고 하늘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의 경험을 함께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하겠습니다.